안녕하세요. 수니다육의 참외 라코 화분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또 습관적으로 우리 <laughs> 유기들을 보면서 영상을 찍습니다. 얘가 공작환인데 이렇게 많이 또 자랐고요. 요거 봐요. 이제 얘 자구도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목대 좀 봐요. 목대가 장난이 아니죠. <laughs> 꽃이 이렇게 둥그렇게 돌아가면 또 나고 있어요. 피고 있어요. 정말 예쁜 아이들. 너무 이쁘죠? 세상에 요 장미꽃 같은 것들. 정말 너무 이뻐요. 그죠? 멀로는 언제 봐도 이 멀로는 너무 예뻐요. 정말로. 당인도 그렇고 색감이 안 빠지죠? 당인이 저렇게 몇 개가 세 개나 있는데 안 빠져요. 멀로도 그렇고. 이쪽은 해가 들들으니까 저쪽하고 또 틀리게 색감이 이러네요. 너무 이뻐요. 요새 화구들이 분재하느라고 정신없이 바쁘네 애들이. 통통해져 가면서, 그죠? 예, 많이 자랐죠. <laughs> 네, 저쪽으로 돌려줬는데 한 바퀴 삥 돌려줬어요. 아하하, 요거 얘네들 이제 많이 올라왔죠? 야곱새니 꽃대가 <laughs> 많이 올라왔어요. 이렇게. 아이고 참 꽃 보여주기 너무 힘들죠? <laughs> 우리 담시 또 꽃 필라고 이렇게 하고 있고. 마커스가 참 키우기도 좋고 물도 잘 들고 지금 이제 조금 빠졌네. 이제는 진짜 얘들이 참 가성비 갑인 것 같아요. 얘들은 정말로. 언제 한번 얘 좀 구해서 공부 좀 해야 되겠어요. 너무 좋아요. 이따가 오후나 한번 밴드에서 공부를 한번 할까 생각 중인데, 너무 이뻐요. 애들이 이렇게 물도 안 빠지고, 그죠?
햇볕이, 아우, 오늘은 엄청 강해요. 햇볕이 너무 강하죠? 나흘 진짜 예뻐요. 색감이 전보단 조금 빠졌는데 그래도 예뻐요. 여전히 예뻐요. <laughs> 신데렐라도 마찬가지고. 아, 수연도 이렇게 예쁘게, 그죠? 얘 좀 봐요. 일렉트라 세상에 꽃대가 이렇게 양쪽에서 나오고, 샤이키도 아유 정말, 샤프란 블루도, 솜니엄도 이렇게 크리스마스 밥그림, 뭐 아이들이, 아, 신도도 이렇게 꽃대를 물고 있은 지가 한참 됐는데, 그죠? 아, 내가 해를 등지는구나. 샤이키도 꽃대가 나오네요. 아하, 요새 애들이 창들이 꽃대가 나올 땐가 보네. 그죠? 아하, 그렇나 보네요. 지금 꽃대가, 이거 아랑이 좀 제법 컸어요. 어머나 세상에. 이거 크는 거 봐요. 아, 루밍은 진짜 흑장미색으로 완전히, 얘는 색감이 원 자체가 이렇게 진한 색이라, 그죠? 야, 정말 멋져요. 와, 이런 로제 같은 아이들, 이런 금 아이들 정말, 아, 이렇게 거한 아이들도 한 번씩은 가지고 계실만 해요. 그죠? 이런 송염이냐 이런 거 랑콤 있죠? 송염. 뭐 물론 다 가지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이런 거 봐요. 이런 일렉트라 자구가 두 개씩 달린 거. 이야, 정말. 야, 정말 멋지죠? 창들이 이런 맛에 키우는 것 같아요. 정말 색감 들을 때, 자랄 때 이런 모습 보면서 크게 무리 없이 키울 수 있는 게 어떻게 보면 좀 쉬워요. 어떻게 보면. 그쵸?
진짜 올해 페리도토 인기쟁이. <laughs> 너무 이뻐요. 아, 룬데리 물드는 거 봐요. 얘도 이제 다 새 잎장 나오느라고 볼록볼록 메롱메롱 다 하고 있어요. 많이 자랐어요. 이거 봐요. 얘는 많이 나왔어요. 그죠? <laughs> 많이 나왔어요. 얘도 이렇게 많이 잘 자랐고 세상에 왜 이렇게 안 자라냐 그랬더니 겨울 되니까 이제 겨울에 초겨울 들어서니까 이렇게 잘 자라는 거를 세상에나 그것도 모르고. 아, 얘는 꽃대를 물었습니다. 이게 꽃대를 어떻게 해줘야 되나, 조금 더 기다려야 되나, 잘라줘야 되나, 그죠? 그린이도 멋지고. 아, 얘들 좀 봐요. 고스티하고 복숭아 미인하고 같이 합식해 놨던 건데, 아, 요렇게 이뻐요. 고스티가 참 예뻐요. <laughs> 저 오비리대도 너무 이쁘고. 우리 집 멀로 한번 제가 저쪽으로 그냥 정면에서 찍어 드릴게요. 멀로가 <laughs> 꽃대가 다글다글다글다글 올라와요. 아하, 이리 돌아가야 되겠네. 이거 봐요. 이게 다 꽃대랍니다. <laughs> 이거 봐요. 꽃대가 이쪽에도 이렇게, 여기도 요렇게 뾰족뾰족 다 나와요. 꽃대가 세상에나. 이 아이들, 아이고 못 말려 정말. 어느 정도 다 좀 나오거든 어떻게 해결을 해야지 지금은, 그죠? 너무 너무 이뻐요. 정말 이런 거는 세상에 색감이 확실히 덜 빠져요. 이렇게 모은둥이 아이들은 확실히 덜 빠져요. 이렇게. 야, 무거워서 움직이지도 못하는 아이들. <laughs> 얘도 아, 진짜 한 말짜리 흙이 <laughs> 핑크 프리티인데, 아, 우리 집 라울. 이야, 분갈이를 해줬는데도 얼굴이 너무 조금 오래돼서 묵어서. <laughs> 신데렐라. 예, 청옥 금하고 청옥하고 합식해 놓은 거.
옹기에다도 이렇게 키우면 참 잘 자라요. 옹기도 숨을 쉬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참 잘 자라요. 홍옥 좀 봐요. 그냥 톡 터트려 먹고 따먹고 싶죠. <laughs> 그쵸? 너무 이뻐요. 야, 정말 이거, 와, 세상에나 이민 얘는 어떡하면 좋아요. 정말 예쁘죠? 맑은 게 아주 막, 야, 없애니 금도 그렇고 집시도 얼마나 이쁜지. 진짜 러우 철화는 이게 오히려 이렇게 생얼로 풀리는 게 더 멋진 것 같아요. 꽃다발 같아요. 이거 봐요. 그죠? 정말로 얘는 정말 잘한 것 같아요. 그냥 내박쳤던 거거든요. 러우 철화 때 몸살을 앓아갖고 애가 막 깍지 때문에 속색여서 바깥에서 내박쳤었어요. 겨울에, 작년 겨울에. 그냥 밑에 놔뒀는데 어느 날 갑자기 보니까 이렇게 너무 이쁘게 잘 자란 거예요. 세상에 다 풀려가지고. 야, 러우 철화는 진짜 이거 대박이에요. 볼 때마다 신기해. <laughs> 그죠? 햇볕을 조금만 등지면은 까매지네, <laughs> 이쪽으로. 그죠? 아, 너무 예뻐요. 귀엽고. <laughs> 오, 얘 이거 얼굴 커진 거 봐요, 에오니움 얘. 세상에. 목대도 목질화 돼가지고 굵직하고요. 이야, 짱짱하고 멋집니다. 그죠? 예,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요. 행복하시고 항상 웃는 날 되시고요. 사랑합니다. 수니다육엔 자매라꾸 화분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